위대한 베스트셀러 작가가 되고 싶다면 날마다 글을 써 내려가야 해. 위대한 축구선수가 되고 싶다면 하루도 빠짐없이 훈련을 반복해야 돼. 위대한 작곡가가 되고 싶다면 매일마다 새로운 악상을 머릿속에 떠올려야 해. 위대해지고 싶다면, 그리고 큰 기쁨을 누리는 삶을 살고 싶다면 오늘도 자기 자신과의 약속을 변함없이 지켜나가야 해. 그런데 말이야, 많은 사람들은 오늘도 슬픔과 원망, 그리고 두려움이라는 나쁜 감정들과 함께 하루하루를 반복하며 살아가고 있어. 슬픔을 반복한다면 넌 반드시 슬픈 사람이 될 거야. 원망을 반복한다면 넌 결국 세상을 미워하는 사람이 될 거야. 그리고 또 두려움을 반복한다면 넌 그 두려움 속에 갇혀서 생을 마감하게 될 거야. 위대한 사람이 되고 싶다면, 그리고 너의 그 멋진 꿈을 이뤄내고 싶다면 절대로 잊지 마. 너와 너 자신이 맺은 아름답고 소중한 그 약속을.